오늘 말씀의 주제는 질량의 법칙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모든 물체는 그 물체의 성질과 그 성질의 양이 있습니다. 설탕의 성질은 당연히 단맛입니다. 이것은 변함이나 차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설탕의 당도가 얼마냐 하는 것에는 차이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 차이란 성질의 차이가 아니라 당도의 차이인 것입니다. 사람에게도 역시 성질 또는 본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 성질이 얼마나 위축되어 있는가 아니면 얼마나 활성화 내지는 팽창되어 있는가 하는 성질량의 차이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화를 잘 내는 성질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타고난 것이며 바꾸거나 버리거나 고칠 수 없는 유전인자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고 어떤 환경 속에 있느냐에 따라 화를 낼 때 그 화의 도는 달라지게 마련입니다. 만약에 목사가 되었다면 그렇다고 해서 화를 안 내게 되는 것은 아니지만 자주 내지 아니할 뿐더러 내더라도 그 양이 적을 것입니다. 반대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직업이나 환경 속에 있게 되면 그와는 더욱더 기승을 부릴 것이요, 그 양도 엄청나게 확대될 것입니다. 종교라는 것은 어떤 성질을 바꾸거나 더하거나 없애줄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다만 종교적인 수양이나 절제 내지는 금욕으로 성질을 조절해 줄 뿐입니다. 성질량이 달라진 것을 보고 사람이 변했다든지 개선됐다고 말할 수도 없고 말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성질은 언제나 본질 속에 내재하고 있고 다만 그 좋지 못한 성질량이 잠시 줄어든 것뿐이기 때문입니다. 더욱이나 성질과 기호는 다른 것입니다. 성질은 표범의 아우 야성과 육성이라면 그 기호는 그 표범이 어떤 짐승의 고기를 특별히 좋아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이 술을 아주 많이 마시다가 신앙에 입문한 후에 술을 끊었다는 사실을 대단한 변화인 양 떠들어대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은 성질이나 성질량의 변화가 아니라 기호식품을 바꾼 것뿐입니다. 기호는 취미생활입니다. 낚시질을 좋아하는 것은 곧 기호요 취미생활인 것입니다. 취미생활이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것입니다. 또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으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 걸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라니 기적이라니 새 사람이 되었다니 하고 떠들어댈 것이 사실은 없습니다. 다만 술, 담배 좋아하던 사람이 또는 일요일에 낚시질에 정신을 팔던 사람이 교회 출석이나 봉사하는 일로 취미를 바꾼 것일 뿐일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기적도 아니고 새 사람이 된 것도 아니며 더더군다나 하나님의 역사는 더더욱 아닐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식, 즉 낚시터에 앉아있는 사람을 예배당에 앉혀놓는 그런 일이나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중요한 것은 취미생활의 내용을 바꾸는 것이 아니요 성질량의 변화도 아닌 성질의 변화입니다. 성질이란 본래 표범의 얼룩무늬 같은 것이어서 바꾸거나 없애거나 더하거나 할 수 없는 것이란 말을 앞에서도 기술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성경은 분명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의 변화란 성질량의 변화가 아니라 성질의 변화, 즉 변화임에는 이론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표범의 얼룩무늬를 비누칠해가며 문질러 댄다고 그것이 지워지거나 다른 무늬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분명해지고 무늬가 선명해질 뿐입니다. 새로워지는 것은 다시 태어나는 것뿐입니다. 사람은 한번 태어나서 한번 죽는 것으로 끝나는 하루살이처럼의 한평생살이가 아닙니다. 자연의 원리란 죽음은 다시 태어남의 과정일 뿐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죽음이란 그 한평생이 끝나는 것이지 모든 평생이 완전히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천국은 왜 기대하고 내세는 왜 믿습니까? 다만 차이점은 어떤 한평생 중에 죽고 다시 사는 거듭남을 경험하느냐 아니면 그 평생이 끝나고 다음 평생을 시작할 때 거듭 나오느냐의 차이점뿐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논리에 의해 돌출되는 또는 돌출할 수 있는 것이 기독교 윤회론인 것입니다. 다음은 행보적이요 수평적 윤회냐 아니면 진보적, 발전적, 전진적 윤회냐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불교의 윤회상처럼 사람이 짐승이 되거나 짐승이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나 사람이 그냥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느냐 아니면 사람 즉 인간, 다시 말하면 아담의 후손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 즉 하나님의 자녀들로 다시 태어나느냐의 윤회 사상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니고데모의 제자들이 되어 있어 영생을 믿고 천국을 바라면서도 내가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씀을 기이 여기고 있습니다. 천국 가고 싶은 사람들이 거듭남을 모른다는 것은 마치 미국 갈 사람이 비행기로 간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과 같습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더더욱 들어갈 수 없다고 요한복음 3장 35절에 말씀합니다. 그런데도 우문 중에 우문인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사옵나이까? 만 던지고 있습니다. 설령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한다고 해서 사람이 달라지거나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겠는가? 다만 100번 다시 태어난다고 해도 사람에게서 난 것은 사람일 뿐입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사람은 육이요 하나님의 영이라고 요한복음 4장 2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로 사람이 낳은 사람은 육이요 하나님이 낳은 사람은 영입니다. 육적인 사람은 영적인 사람이 되었으니 당연히 기질도 육적 기질에서 영적 기질로 새로워지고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되어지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되어지지 아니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말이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한 고린도 교인들에게 한숨을 길게 내쉬면서 이렇게 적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같이 하노라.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고린도 3장 1절과 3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비단 사도 바울의 고린도 교회를 향한 탄식의 한숨만 아니라 오늘날 한국교회 아니 세계 기독교와 그 종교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한숨과 탄식이기도 한다는 사실을 알기만 해도 그것은 엄청난 기적이요 새로운 역사의 시작일 것입니다. 한국의 기독교인들이요, 위대한 기독교를 취미생활이나 성질량을 바꿔주는 수양 종교로 전환 전락시키지 말고 새로 나옴과 변화와 삶의 종교로 승화시킵시다. 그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사명이요 또한 의무입니다. 아멘.